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40장 1절로 16절의 말씀, 거룩하게 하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긴긴 시간 출애굽기 묵상을 계속해서 달려왔고요. 이제 오늘과 내일 마지막 출애굽기 40장으로 우리 묵상이 마쳐지고 고린도 후서로 새로운 묵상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자, 출애굽기 40장 마지막을 이제 끝을 내면서 거룩하게 하라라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자, 1절과 2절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2절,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오늘 본문의 구성은 16절까지인데요. 이렇게 1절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2절부터 15절까지 쫙 나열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6절을 보세요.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이렇게 오늘 본문이 마쳐지고 있습니다. 자, 1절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고요. 마지막 16절에서는 모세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 모든 것들을 다 행하였습니다. 얼마나 귀한 모습입니까? 정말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 거룩하게 하라. 우리 질문 한번 던져보시죠. 거룩하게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부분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거룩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시는데 도대체 뭐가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이 구별이라는 단어잖아요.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 단지 가시적으로 보이는 이 주일날 교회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 거룩하게 하는 거 맞죠. 그리고 좀 더 열심히 있는 분들은 새벽을 깨우고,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또 수요 저녁 예배 나와서 함께 기도하고, 이런 모습들 거룩하게 하는 거 맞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저는 이렇게 먼저 결론을 맺고 싶어요. 거룩하게 하라. 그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룩하게 하라입니다. 다시요. 거룩하게 하라. 이것은 과연 무엇인가? 오늘 본문에 국한해서 우리가 묵상하면 무슨 답을 얻을 수 있느냐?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느냐? 오늘 본문 3절, 4절 쭉 보세요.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4절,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하나만 더 볼까요? 5절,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그동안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중심으로 성막에 들어갈 모든 기구들을 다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제 모든 것이 다 완비되어졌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 하나님의 디자인대로 있어야 할 곳에 그 물품이 위치해 있도록 자리를 배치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렇게 빗대어 볼까요? 아파트 청약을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정말 부푼 기대감을 가지고 이사를 한단 말이죠. 그렇게 이사를 할 때, 내 집 마련을 해서 들어갈 때 어떻습니까? 장롱은 장롱대로, 아이들 방에 또 책상은 책상대로, 침대는 침대대로, 또 TV에는 거실에는 TV도 있고요. 또 주방에 있는 물품들, 이런 식으로 각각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이렇게 위치하면서 이제 입주를 하는 거죠. 그렇게 이사를 하는 거죠. 얼마나 기쁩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본문이 마치 이거와 똑같아요. 제가 지난 수요 저녁 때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성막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잖아요. 이걸 마치 신혼집과 비유해 보았죠. 자, 하나님과 만나는 그 신랑 신부가 한 몸을 이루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그 신혼집. 그렇게 성막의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에 제사장이 입는 거룩한 옷, 제가 비유했어요. 신부가 입는 웨딩드레스와 같다. 왜요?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기쁨이 되어지고 구별된 자로서, 거룩한 자로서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 그 거룩한 옷이 마치 신부가 입는 웨딩드레스와 같지 않은가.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그 연장선상에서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 신혼집 살림을 이제 다 마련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각각의 위치에, 자리에 위치시켜 두는 것이죠. 어떻게 이어지십니까? 오늘 본문이 바로 그 얘기입니다.
있어야 할 곳에 자리 잡게 하는 거예요. 지성소에는요, 언약궤가 있는 것이죠. 또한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채워지고요. 또한 성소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분향단도 있고 진설 테이블, 진설병도 있고, 또 밖에는 어떻습니까? 물두멍도 있고 등등 번제단도 있고, 얼마나 많은 각각의 그런 도구들이, 기구들이 다 그렇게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각각의 자리에 위치시켜 두시는 거예요. 이게 무엇입니까? 거룩하게 하라입니다. 오늘 본문 9절 이하부터 한번 보시죠. 자, 9절 이하. 또 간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10절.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11절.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이처럼 각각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위치시켜 두심으로 거룩하게 하고 있는 본문의 내용이 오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거룩하게 하라. 오늘 금요일 한날을 시작하면서 도대체 무엇이 거룩하게 하는 것인가 잊지 마십시오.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이 거룩함이에요. 다시요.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위치해 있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예수 믿는 자로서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입니까? 세상의 탐욕과 욕망과 그런 이기적인 자기 중심성과 지극히 본능의 이야기만 있는 곳에 우리 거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어디예요? 당연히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 그건 두말할 것 없죠. 또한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함께 고백하고 함께 나누고, 또한 지체들과 함께 섬기고 사랑과 소망과 희망을 함께 나누며 그 가운데서 격려와 지지하는 바로 그런 모든 관계와 모임들, 바로 그곳이 우리가 있어야 할 곳 아닙니까? 거룩하게 하라. 예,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는 힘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우리 금요일 한날 거룩하게 하라. 다시 말씀드려요. 우리가 있어야 할 곳에 위치해 있는 것이 거룩함입니다. 오늘 금요일 한날이 그런 복된 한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주께서 있으라 하는 곳에 있는 것이요, 가라는 곳에 가는 것이요, 멈추라 하는 것에 멈추는 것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거룩함을 향하여 나아가는 힘이라는 것을 함께 나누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거룩함의 이야기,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위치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분명하게 보아 알게 되어지는 주의 몸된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